16 플러스 16 혹은 32 플러스 32를 가는 거는 진짜 무의미한 돈 낭비예요. 즉
여보,
왜?
이런 얘기해서 조금 그렇긴 한데 사실 저거보다 당신이 저번에 산 태블릿이 더 돈 낭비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크노사우루스의 티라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서피스 랩탑 4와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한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그 영상 막바지에 램과 관련된 얘기를 잠깐 언급을 했었었는데요. 뭐 8기가도 못 쓰는 사람들이 태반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요. 그런데 그게 생각지도 못한 지뢰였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요, 16기가 정도는 그래도 돼야지 조금 마음이 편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좋게 좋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몇몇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 독이 올랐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필터링이 돼서 보여지기 때문에 댓글에서 이제 그런 댓글을 보시지는 못했겠지만 뭐 욕이 달린 댓글이라든지 이메일로도 몇몇 분들이 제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이런 영상을 올린다, 돈 먹고 진실을 왜곡한다 등 뭐 굉장히 오해를 좀 많이 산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저도 그 얘기를 하면서 이런 결과에 대해서 조금 예측을 하긴 했지만 뭐 생각보다는 조금 더 심했다? 뭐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얘기들을 쭉 읽어보다 보니까 아, 램에 관련돼서 이러한 오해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요. 오늘은 램과 관련돼서 램 용량이 무조건 높은 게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 얘기를 조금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컴린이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고 좀 쉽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내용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요, 평소 때보다 한 10% 정도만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램이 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램은 간단하게 CPU의 비서 역할을 하는 부품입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용자가 어떤 일을 시켰다. 그러면 CPU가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갖다가 SSD나 하드 같은 저장 장치에서 읽어드려야 되는데요. SSD는 그나마 조금 낫기는 하지만 이 하드 같은 애들이랑 CPU가 일을 하려니까 진짜 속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CPU가 미리 어떤 자료가 필요한지를 얘기를 해놓으면은 요거를 싹 미리 찾아다가 옆에 들고 있다가 CPU가 야 내놔 하면은 손에 촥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중간 관리자를 하나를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램이라는 장치인 거예요. 그럼 이 램 용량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느냐? CPU가 이제 미리 읽어놓으라고 한 거는 많은데 램 안에 공간이 없으니까 램이 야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SSD를 딱 보니까 자리가 살짝 남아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램이 옳거니 하고 저장 공간 중에 일부분을 가상 메모리 공간으로 딱 할당을 해놓고 여기를 마치 램 공간처럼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걸 바로 우리가 swap 메모리라고 불리는 거예요. 근데 아무튼간에 이렇게 되면은 CPU는 상대적으로 속도가 더 빠른 램하고 일을 하게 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속도가 더 낮은 SSD랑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CPU가 낼 수 있는 성능에 있어서 베스트인 성능을 지속적으로 못 내고 작업 효율이 그보다 조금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램 용량이 부족하면 안 된다, 넉넉하게 넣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게다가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은요, 그나마 SSD랑 일을 하게 되는데 과거에는 더럽게 느린 하드랑 일을 하다 보니까 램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하드에다가 이걸 저장을 하게 되면 얼마나 이게 속이 터졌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상황에 있어서는 램을 절대 부족하지 않게끔 조금 높게 설정을 해야 됐었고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과거에서부터 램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 의미인 다다익램이라는 얘기가 지금까지 내려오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2021년인 현재에도 다다익램이라는 얘기가 무조건 맞는 얘기냐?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 램은 모자라지 않는 게 핵심인 거지 많아봐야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자, 가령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좌석이 100석인 음식점을 여러분들이 운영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손님이 100명이 넘어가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손님이 웨이팅을 해야 되니까 중간에 가는 사람도 생기게 되고 매출도 줄고 여러모로 좀 불편하겠죠. 하지만 반대로 맨날 두 테이블에 한 7명 와갖고 식사를 하는데 자리는 100석이 항상 있다. 야, 요거는 좀 생각을 해보니까 생각할수록 마음이 아픈데? 아무튼 맨날 손님이 10명도 안 오는데 궁궐 같은 넓은 홀이 대체 뭐가 필요가 있냐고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테이블 3개 들어가는 조그마한 가게를 얻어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뭔가 복작복작해 보이는 게 장사도 잘 되는 것 같고. 즉 여러분들 다시 한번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램이 많다고 성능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반면 램이 부족하면 성능 하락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는 환경에 있어서 절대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만 램을 마련하는 게 중요한 거죠. 아무리 램이 많다라고 해도요, 성능이 절대 좋아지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심지어 램 용량이 더 크잖아요? 그럼 오히려 성능에 있어서 더 마이너스일 때도 있습니다. 가령 게이밍 데스크톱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더 높은 성능을 위해서 수동으로 램오버를 하시거나 XMP 기능이 적용된 튜닝 램 등을 사서 쓰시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 이렇게 다나와 같은 데 가서 보면요, 저사양 메모리는 그렇지가 않은데 고수율 메모리로 가면 갈수록 이상하리만치 8GB짜리 두 장 해가지고 16GB 제품이 16기가짜리 두 장 해가지고 32GB 제품보다 더 판매 순위가 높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런 현상은 왜 벌어지는 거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임들 중에서 대부분의 게임들이요, 램 용량이 16GB면 충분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핵심적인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메모리들은요, 용량이 큰 제품과 용량이 작은 제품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용량이 큰 제품이 용량이 작은 제품에 비해서 훨씬 수율이 더 낮습니다. 아, 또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쯤에서 또 수율은 뭐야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은데요. 제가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판매되는 램들을 보시면요, 이 뒤에 2666, 3200, 그 뒤에 CL16, CL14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 값들이 있죠. 앞에 이제 붙어있는 2666, 3200 이런 거를 clock, 뒤에 있는 CL 이거는 램 타이밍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3200, 3600 같은 clock은요, CPU와 램이 통신을 할 때 데이터를 전송하는 대역폭, 조금 더 쉽게 요거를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은 한 번에 주고받을 수 있는 데이터의 양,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램 타이밍은 램이 CPU한테 데이터를 넘겨주는 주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 우리가 제조공장 같은 데 보면은 컨베이어 벨트가 이렇게 주르륵 움직이고 작업자분들이 막 거기서 작업을 할 거를 빼서 하잖아요. 이렇게 처리를 할 데이터가 CPU에 전송이 되고 다음 요구한 데이터를 다시 CPU에게 넘겨주는 주기, 이게 바로 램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컴퓨터로 작업을 할 때 성능이 좋다라는 얘기가 무슨 의미예요? 데이터를 많이 그리고 빨리 처리를 해서 넘겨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 관점에서 봤을 때 clock 속도가 높으면, 그러니까 한 번에 데이터량 보내주는 게 많으면은 속도가 빨라지는 거고요. 그렇게 넘겨주는 데이터량을 빠른 주기로 넘겨주게 되면은 성능이 상승이 되기 때문에 램 clock은 높을수록 그리고 램 타이밍은 적을수록 여러분들이 빠른 속도를 경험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러한 이유로 찰나의 프레임 손실도 아까운 게이머들은요, 이 램 clock을 높이고 램 타이밍을 줄이기 위해서 돈을 더 주고 XMP 램을 사거나 혹은 우리가 흔히들 쓰는 시금치 램을 오버클럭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오버클럭을 할 때 8GB에 비해서 16GB 제품들이, 그리고 16GB 제품들에 비해서 32GB 제품들이 상대적으로 더 clock이 안 올라가고 더 램 타이밍이 안 줄어든다란 얘기예요. 때문에 게이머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하는 게임이 16GB면 충분한 상황에서 32GB를 굳이 쓴다? 이건 마치 스피드광이 항상 차를 몰 때에는 저 혼자 타고 다니면서 야, 그래도 혹시나 내가 뒤에 누굴 태울 기회가 있진 않을까? 이런 생각 좀 하면서요, 굳이 출력이 떨어지는 4도어 쿠페를 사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게다가 뭐 램은 같은 용량과 clock으로 두 장씩 넣어주잖아요. 그럼 8 플러스 8 다음에는 16 플러스 16, 16 플러스 16 다음에는 32 플러스 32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비용적인 차이가 한두 푼 나는 것도 아닙니다. 요새 삼성 시금치 16GB 한 장에 8만원이 넘거든요, 여러분들. 야, 8만원이면 치킨이 몇 마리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하는 이 불안감 때문에 16 플러스 16 혹은 32 플러스 32를 가는 거는 진짜 무의미한 돈 낭비예요. 즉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알아듣기 쉽게 정리를 해드리면요, 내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환경에서 램 용량이 부족하지 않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특히 게이밍 환경에서는 부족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타이트하게 좀 잡고요. 오히려 램 clock이라든지 램 타이밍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쓰시는 게 성능상 효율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듯 본인 사용 환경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램 용량은 높게 설정하는 건 뭐다? 오케이, 돈 낭비다. 그 돈을 차라리 아껴서 다른 데다가 투자를 해라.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여기서 내가 사용하는 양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작업관리자에서 더보기를 누르시고요, 성능 탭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양과 여기 최대 용량이 나오죠. 그리고 더 자세히 보려면요, 리소스 모니터를 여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여유 부분 이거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되느냐, 여러분들이 실제 사용하는 환경 중에서 가장 가혹하게 멀티태스킹을 하는 환경을 조성을 하신 다음에요, 사용 중인 이 초록색 양이 전체 메모리의 80% 아래다? 그럼 사실 메모리 증설에 의미가 없습니다. 때문에 뭐 불안하다 혹은 내가 돈이 많다, 뭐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고 싶다 이러면은 지르셔도 돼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심리적 안정감 분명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다만 내가 합리적인 수준을 원한다, 그리고 가성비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용량을 반드시 확인을 한 다음에 용량을 고르셔야 돼요. 아, 그리고 하나 더, 노트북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요, 막 4 플러스 16 이렇게 해가지고 20GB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이 있던데, 이러한 경우에는요 대부분 온보드에 4기가가 박혀있기 때문에 하나 남는 슬롯에다가 최대한 때려놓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제가 납득이 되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게 되면요, 4 플러스 4 플러스 12가 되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그러니까 원래 박혀있던 4기가에다가 추가로 넣은 16기가 중에서 일부분인 4기가만 합쳐가지고 4 플러스 4 해서 듀얼 채널로 8기가가 운영이 되는 거고요. 그럼 나머지 12기가는 뭐냐? 싱글 채널로 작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싱글 채널은 또 뭐야? 이런 생각이 좀 드시나요? 싱글 채널은 뭐냐면요, 듀얼 채널에 비해서 대역폭이 절반인 거. 조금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요, 성능이 절반밖에 안 되는 메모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단순 사무용으로 사용하시는 환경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비대칭으로 쓰시는 것도 충분히 납득이 가는 상황이긴 해요. 다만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작업용 프로그램에 있어서, 즉 성능적인 부분이 반영이 되는 프로그램에 있어서는요, 듀얼 채널을 초과해서 싱글 채널로 작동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성능적인 부분은 기대하기 어렵다. 요거는 반드시 알고 구매를 하시라는 거예요. 아, 그리고 진짜 하나만 더요. 딱 하나만 더. 요거는 진짜 초보적인 얘기인데요. 이걸 모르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노트북에서요, 완전 온보드 방식의 램을 탑재한 제품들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CPUG나 이런 데를 가끔 보시면은 여기 채널에 쿼드라고 표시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걸 딱 보신 다음에 야, 내 노트북은 쿼드 채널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를 갖다가 어디서 듣고 오신지는 모르겠지만요, 지금까지 현존하는 노트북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노트북들 말이에요. 그리고 데스크탑용 CPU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CPU들은요, 쿼드 채널을 지원을 안 합니다. 그럼 도대체 쿼드 채널은 어디서 지원을 하는 거냐? 여러분들 왜 인텔에서 익스트림 시리즈라든지 아니면 라이젠에서 스레드리퍼 들어보셨죠? 거기에서 쿼드 채널을 지원을 합니다. 즉 CPUG라든지 이런데 쿼드 채널이라고 써있다 하더라도 이건 뭐다? 듀얼 채널이다. 오케이? 자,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램이 무엇인지, 그리고 램 용량이 무조건 많다라고 해서 좋은 것만은 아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램 용량이 많으면 좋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조금 추려서 설명을 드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 사람마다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법, 패턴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요. 다른 사람은 이러한 환경에서 모자라더라, 이거는 나한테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패턴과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환경에 있어서 램 용량이 어느 정도의 적정 수준인지 요거를 좀 검토를 해보시고요. 쓸데없는 데에다가 돈을 좀 막으시고 그 돈을 다른 데에다가 투자를 해서 조금 더 성능을 향상해서 쓸 수 있게끔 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주르륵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시고요. 이상 티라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늦었어, 늦었어. 오, 늦었어.